목 스트레칭 기구 5종 비교 영상입니다. 정승 자세와 디스크 운동 효과를 알아봅니다. 5위입니다. 목 스트레칭 기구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6,900원의 행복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편안한 목 건강, 이노이 넥스트레처가 응원합니다. 4위입니다. 업그레이드된 지오템 넥스트레쳐 베개로 목 스트레칭하세요. 자석의 힘과 편안함으로 목 건강을 챙기세요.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지오템 넥스트레쳐 베개로 목 스트레칭하세요. 2세대 업그레이드와 마그네틱 기능으로 더욱 시원하게 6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건강을 챙기세요. 2위입니다. 블럭마트 C자형 베개로 편안한 휴식을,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지지하여 뻐근함을 날려줍니다. 정승제 목디스크 운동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6,740원으로 행복을 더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재미어트 스파인 코렉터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요. 47% 할인된 가격으로 척추 건강과 자세 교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지금.